안녕하세요, 별에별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. 오늘은 아크가 아니라 프로젝트 좀보이드란 게임을 가져왔고요. 요즘 유튜브에서 진짜 핫한 게임이죠. 저도 보다가 아, 너무 재밌어 보여서 질러 지르게 되었습니다. 이 좀보이드는 제가 아마 풀 영상으로 업로드를 할 거고요. 편집을 조금씩 하기, 하지만은 제가 뭐 나, 저도 모르게 욕이 나왔다든가 그런 것들 위주로 편집을 할 거고, 거의 뭐 풀 영상 위주로 갈 겁니다. 그 이유 중 하나가 아크가 한 편 편집하는데 한 열여덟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요즘처럼 한 열두 시간 넘게 일하는 상황에서 퇴근하고 또 편집을 하기에는 여유가 별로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, 이 좀보이드는 그냥 게임만 즐기고 거의 편, 편집 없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기본 세팅은 웨스트 포인트에서 뭐 할 거고요. 기, 기, 이렇게 세팅을 해놨는데 최대한 게임 밸런스는 많이 깨지 않으면서 그렇다고 너무 노가다가 심하지도 않은, 이게 경험치가 오십 배율 했는데 이래도 노가다가 심하거든요. 이거는 뭐 굳이 게임 하는 데까지 노가다 할 필요는 없잖아요. 뭐 이 특성이야 한 번씩 바꾸기도 할 거니까 대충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어, 지금 아크도 편집을 하긴 해야 되는데 언젠가는 하겠죠. 지금 외장하드에 십 테라 정도 이미 촬영한 분량이 있긴 있거든요. 근데 참 그걸 편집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. 일단은 당분간은 저도 이 게임을 계속 할 거기 때문에 좀보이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편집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지루하고 재미가 없는 겠지만은 또 취향이 맞으시면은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이런 생존물 이런 것들 좋아하기 때문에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
نبع الحياة. إيه التمن يا زمن يا زمن إيه التمن.